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하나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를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우리 하나님
나를 사랑해. 우리 우리 하나님
나도 나도 사랑해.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을 너무나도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을 둥실둥실 띄워서 보여줄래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을 너무나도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을 둥실둥실 띄워서 보여줄래요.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말씀 듣는 예쁜 눈, 말씀 듣는 예쁜 귀, 말씀 듣는 예쁜 입 준비되었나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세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들려줄게요. 오늘의 말씀은 야고보서 말씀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 아멘. 내가 갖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말해보렴. 내가 너에게 다 줄게. 만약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물어보시면 우리 영아부 친구들은 뭐라고 말할까요? 장난감? 맛있는 과자? 아니면 예쁜 옷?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렇게 물어보셨답니다. 솔로몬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우리 다 같이 솔로몬을 만나러 가보아요.
솔로몬 왕 만세! 솔로몬 왕 만세! 솔로몬이 새로운 왕이 되었어요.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했어요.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솔로몬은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게 해주세요. 솔로몬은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했어요. 솔로몬은 백성들을 아주 많이 사랑했어요. 캄캄한 밤이 되었어요. 드르렁 쿨쿨, 드르렁 쿨쿨 솔로몬이 잠을 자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꿈속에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아, 솔로몬아, 네가 무엇을 갖고 싶으냐? 내가 그것을 너에게 주겠다. 솔로몬은 무엇을 달라고 했을까요? 솔로몬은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구했어요. 하나님, 저를 왕으로 세우셨는데 저는 아직 왕이 될 만큼 자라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지혜로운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구한 것을 듣고 너무 기뻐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선물까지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뒤로 솔로몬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지혜를 받기 위해 어떻게 했을까? 지혜를 이미 선물로 받았으니 이제 하나님을 찾지 않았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지혜를 매일매일 더 열심히 받기 위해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쫑긋하고 기울였어요. 하나님은 날마다 하나님의 지혜를 솔로몬에게 가득 부어주셨어요. 아하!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솔로몬처럼 잘 듣는 사람에게 주시는 선물이구나. 우리 영아부 친구들은 지금 몸도 쑥쑥, 마음도 쑥쑥 자라고 있어요. 그럼 지혜도 쑥쑥 자라야 하는데 지혜는 누구에게 달라고 해야 할까요?
맞아요. 지혜의 근본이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해야 해요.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지혜를 듬뿍 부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귀를 쫑긋하고 들으면 하나님의 지혜가 쑥쑥 자라날 거예요. 더사랑의교회 우리 영아부 친구들, 지혜도 쑥쑥, 믿음도 쑥쑥 자라나기를 축복합니다. 두 손 꼭 모으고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가득 부어주세요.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자라는 것처럼 하나님의 지혜와 믿음도 쑥쑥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헌금 시간입니다. 자녀가 헌금할 수 있도록 가정에서 지도해 주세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마음 깊숙이 고이 간직한 소중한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라. 시편 23편 6절 말씀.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라. 시편 23편 6절 말씀. 아멘.
엄마 아빠와 함께하는 말씀 적용놀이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 적용놀이는 하나님의 지혜 전화기 만들기입니다. 준비물은 종이컵 2개, 털실, 그리고 송곳입니다. 먼저 송곳을 이용하여 실이 들어갈 구멍을 만들어 주세요. 송곳 사용은 어린이들에게 위험하니 꼭 부모님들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종이컵 아래쪽에 송곳으로 뚫어서 종이컵 2개를 준비해 주세요. 종이컵에 뚫은 구멍에 털실을 연결하기 전에 먼저 털실 끝에 투명 테이프를 감아주면 털실을 쉽게 구멍에 넣을 수 있습니다. 투명 테이프를 감은 털실을 종이컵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종이컵 안쪽으로 나온 털실을 매듭을 지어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종이컵에도 같은 방법으로 매듭을 지어주세요. 두 개의 종이컵이 하나의 털실로 연결되었습니다. 종이컵 전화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예나가 아빠와 함께 지혜의 전화기 놀이를 하고 있어요. 자녀들과 함께 전화기로 하나님께 기도놀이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 듣기 놀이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이들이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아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전도사님은 오늘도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모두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